여자들도 마찬가지예요. 그 사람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 난 내 일이고 뭐고 그 사람이 우선으로 움직여주고 따라가주고 끌려가주면 결국에는 그 집순이야. 밥순이 식순이 돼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주제가 이런 남자를 만나지 마라.
네. 이런 남자
그죠? 피해야 되는 남자인데 이런 남자의 특징이 있을까?
기피 대상.
뭐 외적인 것도 있을 수 있고 행동, 뭐 습관 등등 있을 것 같은데 좀 설명을 좀.
일단 여자들은 여자 위주로, 이런 남자니까 여자 주제잖아요.
당연하죠.
초반에 딱 걸러야 될 게 첫 번째, 너무 관심이 지나쳐. 자주 연락을 해. 너무 과하게.
음,
이게요, 자주 연락하니까 나한테 관심 많아서 좋아서 그러는 것 같죠.
음, 네,
나중에 되면 집착이 돼요. 나중에 되면 집착이 되고, 그리고 두 번째, 결혼 얘기를 먼저 애초부터 한다든가, 뭘 얼마나 알았다고, 응?
네, 음, 음,
애초부터 한다든가, 이런 쪽으로도 있어요. 남자는 경제력은 있어야 돼요.
음,
그것은 뭐냐, 내 직업이 있고 생활력이 있어야 돼요.
네,
직업을 자주 바꾸거나 자꾸 그만두거나 뭐가 불평불만, 일에 불평불만 많은 사람도 피하세요.
음,
불평불만 많은 사람도 피하고, 저는 남자는 일을 쉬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음,
특수한 경우 빼고는. 뭐냐면 어쨌든 세상이 바뀌었어도 예를 들어 내가 아이를 낳고 출산을 하고, 응?
네,
그런다 그러면 그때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없죠.
없어요. 그럼 그때 어떻게 할 거냐고.
네, 음,
그런 것도 생각을 하세요. 그러니까 그냥 어렸을 때 연애를 해도 이런 걸로 좀 배우시라고 했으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나는 나중에 내가 뭐 빌딩을 살 건데 해가지고 해서 너를 이렇게 해줄 거야 어쩌고 저쩌고 막 뜬구름 잡는 얘기.
음, 음,
그리고 결혼을 생각하면 금전 얘기가 나오니까 그런데 다 써버리는 것도 문제예요. 자기 치장 많은 사람 있죠. 이것도 명품 저것도 명품 모두 명품 모두 명품.
음,
금전적인 거 따지시는 분 그렇고요.
네,
그 다음에 나랑 떨어져 있는 시간에 이 사람이 생활을 어떻게 하는지도 되게 중요해요. 여자들도 마찬가지예요. 그 사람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 난 내 일이고 뭐고 그 사람이 우선으로 움직여주고 따라가주고 끌려가주면 결국에는 그 집순이야.
음, 음,
밥순이 식순이 돼요. 그것뿐이고. 그리고 중요한 건 어쨌든 남자 여자 사이에도 어쩔 때는 내가 올라갔다가 가불이라고 하지만 그 말은 좋진 않지만 이럴 때가 있단 말이에요.
네,
이런 거를 조율을 해야 되는 건데 억지로 맞추려고 하는 건 별로 좋은 거 아닌 것 같아요.
네,
왜 이런 거 있죠. 난 이러 이러 이런 게 싫어.
네,
그러면 자기 이런 거 해줄 수 있어? 라고 했을 때 남자도 진짜 못하겠는 건 나 그거는 못하고 나머지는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조율이 되고 잘 맞는 사람이에요. 이게 잘 맞는 사람이고요.
음,
그리고 왜 이건 이제 무속 아니니까 속궁합이라고 하죠.
네,
결혼을 하는데 그거는 진짜 아닌데요. 사실 어려워요. 결혼을 전제로 두시는 분이라고 하면 궁합이라는 게 집 궁자에 합자를 쓰거든요.
네,
그러니까 길게 얘기하기는 그렇지만 이게 이제 강도 차이가, 여자든 남자든 강도 차이가 있잖아요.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 합의가 다 그런 부분도 돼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부부라는 건 싸워도 한 침대에서 자야 되고 이런 것들도 생각해서 왜 살만 다도 사는데 나머지 조건이 좋아 이런다고 이 사람하고 사귀고 연애하고 결혼하잖아요.
음,
그건 거칠해. 겉으로 볼 때만 행복하지 내 자신이 행복하지가 않으니까 그런 걸 꼭 따지세요. 뭔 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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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만 보지 마시고.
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또 하나 조심해야 될 게 나랑 있던 시간에서 떨어질 때 가지를 못하는 사람 있죠.
네,
특히 일을 해야 되는데 아니면 뭐 해야 되는데 아 가기 싫어 어떻게 난 너랑 못 떨어지겠어 이런 얘기 너무 남발하는 사람 필요 없어요.
네.
나중에요 스토커 돼요.
어,
집착하고 애정 결핍인 사람이 많아요. 그리고 그게 사실은 겉으로는 떨어지기 싫어지만은 널 못 띄워놓겠어 하는 내가 구속하고 압박하려는 그 심리가 굉장히 강한 분이에요.
음,
자기애적 성향이 강한 거지.
음,
그 다음에 나는 죽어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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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거는 용납이 안 된다 하면 그걸 가지고 있는 사람하고는 사귀지를 마세요.
음,
난 다 괜찮은데 이런 이런 것들은 내 기준이 있어야 돼.
음.
그게 있잖아요. 이거 한 가지인데 난 이건 진짜 싫지만 이걸 봐주지 절대 뒤가 좋은 경우가 하나도 없더라고.
오, 진짜 공감된다.
뭐 궁금하구나 지금 계속.
네, 오늘도 일단은
예전에 이런 걸로 강의를 두세 시간씩 했었어요. 근데 지금 이게 정리돼서 하는 건 아니라서 바로 주셔서 다음에는 이런 여자 만나지 마세요 해드릴게요.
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여자 되지 마세요, 이런 남자 되지 마세요도 있어요.
오케이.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꿀정보죠. 꿀정보 너무 감사합니다.